전국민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 반갑습니다. 이선영입니다. 오늘은 인텔리안테크에 대한 탐방 속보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3분기 실적은 컨센서스를 대폭 하회하면서 원재료 수급 이슈로 3분기에 저궤도 안테나 물량 납품에 일부 지연이 된 상황에서 이공장 증설로 인한 선제적인 비용 투자가 발생해서 이익이 크게 감소했다라고 하고요. 네, 연초 이후의 reopening으로 해상용 위성통신망 안테나 수요는 꾸준히 증가하는 상황에서 4분기는 위성통신망 안테나 수요가 집중되는 성수기에 해당을 하고요. 특히나 올해 저궤도 위성 안테나 매출까지 발생될 예정이어서 역대 최대의 매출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10월 23일 원웹의 저궤도 위성 36기가 인도우주 연구기구 ISRO의 LVM3 로켓에 실려서 저궤도로 발사가 됐고요. 네, 이후 올해 연말을 비롯해서 내년 상반기까지 ISRO와 스페이스X를 통한 추가로 계획됐던 저궤도 위성을 배치하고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서비스가 시작될 것이라고 합니다. 네, 이를 통해서 인텔리안테크와 원웹이 계약한 이 저궤도 위성 안테나 초도 물량의 상당 부분이 내년 상반기 소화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또 이를 위한 추가적인 capa가 4분기 중에 증설이 완료될 예정이기 때문에 본격적 성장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원웹은 현재 발사를 계획했던 통신위성 648기 중에 60%에 해당하는 위성의 발사가 완료된 상황이고요. 네, 이로써 동사의 저궤도 통신 안테나 공급이 본격화될 것이기 때문에 매출과 이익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또 2023년 하반기에는 저궤도 안테나의 제품 라인업이 확장이 되면서 성장 흐름에 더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보다 진보된 형태의 전자식 안테나 개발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는 이제 항공이나 모빌리티 등의 영역까지 확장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기존 주력 사업의 이 해상용 위성통신망 제품의 수요도 선박시장의 성장세를 따라서 견조한 흐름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내년 매출액이 3,480억 정도로 전년 대비 42% 성장, 영업이익은 370억으로 전년 대비 99%가 성장이 예상되기 때문에 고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3분기 실적 부진으로 인해서 최근 주가는 좀 하락세를 보였지만 내년 실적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데 따른 최근 주가 흐름은 양호한데 앞으로의 주가 흐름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주식 지킴이 이선영이었습니다.